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임영웅과 관련된 하루 동안의 기사를 총정리해드리는 임영웅 종합뉴스 시간인데요. 오늘도 다양한 영웅 관련 소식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영웅님의 손금 소식입니다. 십삼 일 저녁 엠비씨 미스테리 음악쇼 복면가왕에서 영웅님이 깜짝 언급되었는데요. 가왕의 운명을 타고날 사람 둘이 붙었다며 가왕이 될 상이다 관상과 가왕의 운명이 이 손 안에 있소이다 손금, 이렇게 두 분이 출연해서 이문세님의 노래 빗속에서를 열창했습니다. 역술가가 본 손금을 설명하면서 출연자의 손금이 생명선, 두뇌선, 운명선, 감정선 사 대 기본선이 또렷하다고 했죠. 또 M자 손금이라고 했는데요. 이는 일반적으로 행운을 부르는 손금으로 알려졌고 부자, 황금, 대박 손금으로 통하며 강한 재물운을 타고났다고 전했네요. 세계적인 부자나 유명 인사가 공통적으로 지니고 있는 손금인데 삼성의 이건희 회장님, 워렌 버핏, 그리고 유재석님과 영님이 M자형 손금을 갖고 있다고 했습니다. 결국 이를 증명하듯 손금 출연자가 일 라운드 우승을 했는데요. 영님의 손금이 좋고 재물운도 좋다고 하니 앞으로 쭉쭉 잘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영님의 손금 이야기가 가장 먼저 나온 때는 지난 이천이십 년이었는데요. 구전녹용에서 이벤트로 영님의 핸드프린팅 동판 사진을 공개했었죠. 이때 공개된 핸드프린팅 사진에는 영님의 사인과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새겨져 있었는데요. 특히 길쭉한 손가락과 예쁜 손 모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특히 희미하게나마 손금의 모양도 대략적으로 볼 수 있었는데 이때 영님의 손금이 M자 손금이라고 알려졌고 영님의 성공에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트로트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십일월 칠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남성가수 부문에서 영님이 총 백육만 삼천구백구십 표를 득표하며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위는 정동원, 삼 위는 장민호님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영님은 이 위와 두 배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현재 영님은 영시대 팬덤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 일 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웰메이드 겹경사 소식입니다. 영님이 모델로 활동 중인 웰메이드 광고 영상이 그야말로 초대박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트레일러 선공개 영상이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하며 인기를 얻고 있는 가운데 연속으로 영님이 공개했던 광고 영상 통합편 풀버전 영상도 조회수 이백만을 넘어서며 일주일도 안 돼서 놀라운 기록을 세워주고 있네요.
일 분 분량의 영상에서 영웅님은 눈부신 비주얼과 뛰어난 연기력으로 영화배우나 뮤지컬 공연의 주인공이 되었는데요. 특히 웰메이드 서부편에서는 영웅님이 입으로 빵빵빵 큰 소리를 내며 장난꾸러기 잔망미를 보여주어 팬들을 웃음 짓게 해주었네요. 한편 이러한 영웅님 모습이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면서 일부 인터넷 커뮤니티에서는 과거 영웅님이 방송에서 총 쏘는 장면을 모은 게시글이 올라오며 화제가 되었는데요. 영웅님의 빵빵빵 개그 본능은 이때부터였다며 사랑의 콜센터와 뽕숭아학당의 방송 장면을 캡처해 올려주었습니다. 실제로 사랑의 콜센타 우리의 청춘 특집에서 오케이 노래 간주 중에 영웅님은 장난감 총을 들고 마치 공공칠 영화의 한 장면처럼 빙글빙글 무대를 돌며 컬러웅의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나중에 어지러워서 휘청대는 모습이 큰 웃음을 주었고, 특히 장난감 권총뿐만 아니라 큰 장총도 들고 장전을 하고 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특별한 느낌을 전해주었습니다. 한편 뽕숭아학당에서도 연기 수업을 받는 중에 총격신 스턴트 장면을 연출하기도 했는데요. 뿜샘에게 총을 겨누며 역할극에 빠진 모습도 큰 웃음을 선사해 주었죠. 특히 허리에 와이어를 차고 멋진 액션씬을 보여주는 장면도 특별했는데요. 바닥을 미끄러지며 슬라이딩을 하고 다시 일어나 총을 겨누는 장면은 그야말로 최고의 액션 배우 느낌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한편 서바이벌 게임에서도 주윤발의 느낌을 주며 진정한 영웅 본색의 느낌을 선물해 주었는데요. 장난감 총을 가지고도 멋진 액션씬을 만들어내는 영웅님이 아주 특별한 것 같습니다. 한편 그 밖에도 영웅님이 사격 국가대표와 함께 어울리며 권총을 쏘는 장면은 정말 액션 영화의 한 장면처럼 특별함을 주었고, 카우보이 모자를 쓰고 웨스턴 영화의 한 장면을 떠올렸던 사랑의 콜센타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모습을 보며 영웅님의 멋진 총격 장면이 최고라며 이번 웰메이드에서 보여준 빵빵빵은 오랫동안 팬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특별한 장면이 될 것이라고 전했네요. 다음 뉴스는 투표 소식입니다. 드디어 기나긴 아이돌 플러스 인기상 투표가 종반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왔네요. 굳건한 팬덤을 갖고 있는 두 아티스트의 인기 경합이 그야말로 박빙의 차이를 보여주며 격전을 벌이고 있는데요. 글로벌 팬들의 투표 결과만으로 수상자가 최종 결정되기에 더욱더 팬들의 열기가 뜨거운 것으로 보이네요. 이번 투표는 오는 십오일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진행되는데요. 실제로 십사일 새벽 다섯 시 현재 영웅님은 사십육 점 칠 퍼센트의 투표율로 총 이백팔십사만 칠천칠백삼십 표를 획득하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위인 비티에스와 사 점 오 퍼센트, 이십칠만 표 정도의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난 십일일 육 점 일 퍼센트 차이였는데 격차가 많이 좁혀졌네요.
한편 지난번 지니 뮤직 어워즈에서도 단 삼 일 만에 사십만 표의 차이가 뒤집혀졌기에 아직도 이틀이나 남은 상황에서 언제든 순위는 뒤바뀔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십오일 투표 마감일은 영님의 신곡이 발매되는 날이라 더욱더 우리 영웅시대 별빛님들의 응원이 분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원 발매일 최고 기록도 세우고 투표에서도 좋은 결과가 나오는 두 마리 토끼 잘 잡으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지난 시월 십팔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영님의 A bientôt 콘서트 영상이 조회수 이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영님 콘서트에서 큰 화제가 되었던 A bientôt 시네마틱 비디오와 콘서트 현장 A bientôt 무대를 교차 편집한 영상이었습니다. 콘서트 당시 웅조로 파격 변신한 영님은 중전과 작별한 슬픈 임금님의 내면 연기를 완벽하게 소화해 주었고 정성껏 술을 놓은 도포를 받는 모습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영상에 이어서 A bientôt 음악과 함께 도포를 입고 댄스팀과 함께 군무를 펼치는 영님의 무대 영상이 이어졌는데 힙한 스타일로 노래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완벽한 영화와 음악의 콜라보를 보여주었습니다. 이어서 궁궐을 침입한 자객들에 맞서 영님은 도포를 걸치고 칼을 빼어들며 멋지게 액션씬을 소화해 주었는데요. 결국 결투 끝에 자객의 우두머리를 베며 비장한 결심을 하는데 이제 난 새로운 세상을 열 것이다. 그곳은 바로 아비안도라고 대사를 했네요. 팬들은 임금님으로 열연한 영님이 왕비 잃은 슬픔과 액션까지 완벽하게 소화했다며 만능 엔터테이너로 성장할 영님에 대해서 기대를 높였던 영상이 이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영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